안녕하세요. 지금은 고양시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 소띠 오월, 유월 운세에 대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소띠 오월, 유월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오월, 유월은 나쁘지 않다. 좋다. 전반적으로. 어, 편하게 간다. 어, 조상에서 많이 움직인다. 어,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많이 편하게 갈 수 있고, 조상에서 많이 도와준다.
음,
어, 소띠들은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정말로 조상가물, 신의 가물, 이게 너무 많잖아요.
네,
어, 늘 우리 같은 사람들이 되게 많다.
네,
그래서 이런 가물들이 세다.
네.
음,
아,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오월, 유월에는 힘들게 갈까, 좋게 갈까 할 때,
음. 편하게 갈 수 있다라고 하시네요.
아, 그럼 하는 일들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음,
아, 그래, 알겠습니다. 앞으로 계획 짤 때 참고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소띠분들, 이십육 세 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
어, 이십육 세.
네,
올해는 이분들도 지금 보니까 공부도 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뭔가가 움직이는 분들, 뭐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 분들, 동업, 뭐를 하려고 하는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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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동업은 지금은 아니라고 하십니다.
아유, 네.
음, 동업은 아니고, 어, 혼자, 자기 혼자 하는 거.
네. 음, 네,
동업은 아니, 아니라고 하셔요. 동업은 조금 더 있다.
네,
조금 더 기다려라고 하시거든요.
네.
그 지금 있는 자리에서 변동, 이동수, 이거는 들어옵니다.
음, 음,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동을 해도 괜찮다.
아,
어, 나쁘지 않다. 오월달, 유월달은 그래도 내가 움직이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조금 끌고 갈 수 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십육 세 분들은 그럼 하고 싶은 일 이런 것들이 뭐 순탄대로라고 하시니까 마지막에 뭐 이동수나 매매 문서 뭐 변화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변할까요?
음. 음.
네,
매매보다 제가 보기에는 사람, 인간의 상대, 인간들을 많이 거느리는 일, 그리고 뭐 이렇게 뭐라고 얘기하지만 내가 많이 바, 발빠르게 움직인다.
네, 네, 네,
어, 그리고 움직이는 형, 이 형태들이 보니까 음, 사람들을 많이 거느리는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얘기해 되게 좋을까요?
음,
사람
네,
있는 자리에서도 또 일, 열심히 일을 잘하니까 붙잡는다?
네, 음, 음, 네,
가지 못하게 나를 잡는다? 이런 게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움직여도 나쁘지 않으니까.
아, 네,
근데 굳이 그렇게 저기 하지 않으면 안 움직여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그 자리에서.
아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연애 한마디 짧게 감사합니다.
연애. 연애는 들어옵니다.
아,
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 같고, 있는데, 어, 헤어지신 분도 있고, 재회는 안 돼요.
네. 네. 네.
음, 헤어졌다고 해서 다시 만난다?
네.
아니.
아이고야.
다시.
그럼 지금 헤어진다고 하면 안 되시는 거예요?
음. 네, 재회는 안 된다.
오케이.
어, 서로 마음만 아프다.
네. 알겠, 음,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소띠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서른여덟 세 소띠분들 오월, 유월 운세 감사하겠습니다.
음. 서른여덟 살. 서른여덟 살들은 어떻게 보면 이번에 이분들은 서른여덟 살들은 움직여지는 것들이 음, 장사, 뭐를 하려고 하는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어, 많이 움직여진다.
음, 네.
어, 근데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어, 장사를 해도 괜찮다라고. 편안하게 갈 수 있다.
아, 오케이.
움직여진다. 어, 금전, 금전도 나쁘지 않게 흘러갈 수 있다.
네.
어.
그러면 뭐 이동이나 매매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매매운 같은 경우는 매매, 사고 팔고 이런 거는 조금은 조심하셔라.
아이고야. 네.
어, 운은 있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니 가지고 있어라고 하시네요.
네. 네. 아이고.
어,
네. 마지막으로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연애운은 어, 들어오는데요. 연애운도 나쁘지 않게 들어오는데요.
아, 그러면 제가 양다리를 걸쳐도 그게 가능할까요?
어, 양다리, 양다리 걸쳐도 되긴 되는데 하나가 빵꾸가 나겠지.
음. 아,
떨어질만 하니까 떨어 다시 붙여주겠지.
아.
양다리는 안 돼. 양다리를 왜 양다리를 걸칠라 그래.
네, 예를 들어.
그건 안. 예를 들어도
네, 연애가 뭐 잘 되다 보니까 내가 좋다는 사람이 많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드려본 거예요.
아이, 아이 근데 근데 원래 이 저기 뭐 소띠들이 있잖아.
네,
어, 스물 서른여덟 살짜리 원래 그런 이쪽에 이쪽에 눈을 많이 돌려.
네. 아이고야.
돌리기는 해.
아, 아,
안 하지는 않아. 어, 들어오는 거는 안 마, 마다하지 않아.
아.
그치만 주관은 또 뚜렷하게 가지고 있다.
아, 네,
어, 그러니까 그거에 걱정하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십 세 소띠분들 오월, 유월은 어떻게 될까요?
응. 오월, 유월. 이분들은 어, 오월 달에 유월 달에 답답한 것도 있었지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아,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서 내가 가정을 이루든지 이런 것도 들어오네요.
아, 유러브.
어, 들어오네요. 어, 그래서 내가 새로운 가정을 이룬다.
네, 네, 네,
새로운 내가 뭔가가 시작을 한다.
네.
이게 더 강하게 들어오고 또, 음,
금전은 어떻게?
금전은, 금전에는 그렇게 힘들었었지만 이분들은 금전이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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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네.
맨날 빠져 없어.
아, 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느낌.
네.
독이 비어있는 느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바삐바삐 움직여도 나한테 돌아오는 거는 어, 어, 그렇지.
네. 십 원짜리 돈 한 푼도 없다 이런 거예요?
그게 너무 강하다.
네.
그리고 내, 이게 마음이 되게 홍호하다.
네. 아, 오월, 유월에는 매매운 이런 건 있을까요?
매매운.
이동이라던가.
이동을 해요.
아, 아,
이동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매매 이거는 조금은 빠르다.
힘들. 음, 음,
조금은 빠르다. 그러니까 오월달, 유월달이 지나야, 지나가야 조금은 뭐가 풀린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하고 있는 뭐 직장, 일, 사업 이건 어떤 식으로 풀릴까요?
음, 음. 어, 사업이라고 하면 글쎄 직장에서 내가 이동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자리 변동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조금 들어오는 경향도 있고 또 내가 앉은 자리에서 변동을 할 수도 있고 갈 수도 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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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내가 그러니까 여기에 오늘 앉아 있었어.
네,
근데 나 이사를 가야 돼.
네, 네,
근데 내가 마음 먹고 먹지 않았어.
네,
근데 갑자기 그게 이루어졌어.
네, 네.
간다, 옮긴다.
아,
그런 새로운 지, 이 저기가 온다.
네.
그게 들어오네요.
아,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육십이 세 소띠분들 오월, 유월 운세 말씀 감사하겠습니다.
육십이, 어, 올해 이분 신축생들 어떻게 보면 금전으로, 금전이나 모든 것이 크게 저기 하지는 않다고 하시네요.
네. 네. 아, 움직여지지 않는다.
움직여지지 않는다. 어, 그러니까 어, 조금은 조심해라.
네.
그게 좋겠네요. 조심하고 넘어가고 금전으로 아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음, 네. 네.
이분들은 진짜 열심히 열심히 움직이긴 하는데 어, 내 마음이 너무 여려.
네. 아, 네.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누가 힘들다, 누가 조금 저기 하다 그러면 그냥 훅 질러.
네. 아, 네.
그러고 나서 너무 힘들어. 마음이 너무 여리고 착해요.
음, 그럼, 그러면 뭐, 안 좋은 쪽으로 빠질까요?
순진해. 순진해. 어, 그래서 사람, 내가 보기에는 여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분들은 조금은 조심해라.
네.
어, 건강은 꼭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고, 이 집에도 또 소띠들은 또 조상의 가물들도 있고, 이렇게 조상에 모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열심히 이렇게 비시는 분도 계시니까, 있는 데 있다고 하시면 한 해를 이렇게 잘 마무리 질 수 있게 어, 어디다 가서 좀 물어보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뭐를 하더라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육십이 세 소띠분들 오월, 유월 운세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이 세. 육십이 세는 어, 금전.
네.
금전도 아주 없다 할 수 없다.
아주 없다 할 수 없다.
어, 금전은 아주 나쁘다.
음.
도르기가 조금 힘들다.
음.
그게 더 강하게 느껴지네요. 근데 이게 달이 달이 자리 가면 갈수록 어, 오월, 유월 달 그래도 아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아이고야. 네. 아주 나쁘다 할 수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 그래도 힘들으니까 아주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금전이 조금 답답하다.
그래도 힘든 건가요? 아. 네. 아, 버텨야 되는 건가요?
어, 어, 조금은 버텨라.
아.
오월달, 유월달 잘 넘어가라. 어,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게 뭘까요?
사람, 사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금전도 잃을 수 있다.
아. 네. 아.
응.
네, 모두 참고 부탁드리고요. 하는 일은 어떤 식으로 풀릴까요?
이, 이분들은 하는 일들이 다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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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기 때문에 뭐 건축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막노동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정말 어, 내가 하루 먹고 하루 먹고 사는 사람도 있으실 거고 또 정말 근근히 어떻게 어떻게 근근히 버텨가는 사람도 있으실 거고 그렇지만 아주 다 저기 하지는 않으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들어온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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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밀고 가셔도 나쁘지 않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로 소띠 오월, 유월 운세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양시 지해신당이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